안녕하세요. 무선모의 알씨라이프입니다. 자, 경기도 시흥시로 가는 제품입니다. 자, 디티투 조종기 국민조종기와 함께 일이사공일구. 자, 일, 또 이쪽은 일이팔이고, 이거는 아, 이 공일팔, 이거 공일구예요. 버기는 공일구죠. 자, 배터리도 삼천 밀리미터짜리 두 개나 더 하셨고요. 기본적으로 어, 외인께서 일이사공이 시리즈를 샀었나봐요. 부품도 같이 사면서 차를 샀는데요. 앞에 범퍼도 장착해 드렸고요. 자, 삼 밀리미터 고정해가지고 고정하면서 했고요. 그 다음에 쇼크도 굉장히 잘 먹습니다. 쇼크는 뭐 이렇게 해볼까요? 이렇게 보시면 쇼크가 착착, 찹, 찹. 예, 쇼크 아주 잘 먹고요. 당겨볼까요? 서보 속도 좋고요. 당겨볼게요. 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안쪽 내부도 살짝 볼게요. 자, 이렇게 엘이디를 딱 벗기고 이렇게 샥 합니다. 안쪽 보시죠? 배터리와 함께 자, 삐삐도 꽂아댔고요. 고정해가지고 쇼크타워 금색 좋습니다. 자, 자, 드라이브 샤프트가 앞쪽에 예, 굉장히 부드럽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자, 서보도 그냥 서보가 아니라 메탈 서보로 바꿨어요. 기존 서보는 플라스틱 서보인데 메탈 서보로 업그레이드하고 변속기도 삼 세까지 되는 변속기 바꿨습니다. 자, 이렇게 제품이 출고되게끔 간단한 영상 찍고요. 자, 윙도 있고 뒤쪽에 있는 여기 보시면은 범퍼도 장착을 했습니다. 자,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일이, 아, 어, 일이공일구, 일이사공일구, 일이사공일구죠. 공일구가 되겠습니다. 자, 유튜브에서 알씨라이프 일이사공일구를 많이 검색해 주시고요. 알씨라이프 사이트에서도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출고할게요. 감사합니다. 같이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따단.